제목부터 재밌어가지고 보통 이제 설화 좋아해. 자, 여기 보면은 자, 남백월 음. 자, 이라고 하는데 그 요거는 자, 요 작중 등장하는 자, 산 지명 이름이에요. 자, 지명 이름이고, 자, 여기 이성이라고 하는 말은 자, 이제 이 성이 이루다인데, 자, 보통 이제 어떤 깨달음에 이른 사람을 성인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그냥 나이만 찬 사람 말고. 자, 그래서 이성은 자, 두 명의 성인이란 뜻이야. 자, 두 명의 성인이고, 자, 남백월 이성, 자, 노힐, 자, 부득과, 자, 달달, 자, 박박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자, 여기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이, 자, 요 이제 친구의 등장인물 되겠습니다. 자, 등장인물인데, 어, 얘네들이 지금 뭘 하러 가는 거냐면, 자, 얘네들이 그 이제 불교적인 자, 수양을 하고 있는 이제 수도승들이야. 수도승들인데, 그 이제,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나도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요런 문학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뭐랄까, 이걸 어디서 배운다 해야 되냐? 그, 생윤, 윤사 이런 과목 있잖아. 음, 거기 보면은 이제, 가- 거기 나오니? 막 불, 불교의 이제 막 교리 이런 것도 막 가끔 배우나? 음, 혹시 거기에 대승불교랑 소승불교라는 개념을 배운 적 있니? 설명드릴게요. 자, 그, 이 노힐부득이라고 하는 사람 있죠. 자, 요 사람이, 자, 대승, 자, 불교를 수양하는 이제 스님이고, 자, 이 달달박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 소승불교를, 자, 이제 수양하는 사람이야. 자, 그러면은, 자, 대승이 뭐고 소승이 뭔데요? 라고 하는데, 일단 크고 작음이야. 크고 작음인데, 그, 그, 우리 불교에서 그런 거 있잖아. 자, 불교에서의 가장 큰 이제 스님들의 목표가 뭐야? 부처가 되는 거야, 부처. 자, 부처가 되는데, 아, 여기서 부처가 되는 게 목적인 사람이 있고요. 자, 부처가 된 다음에 보통 뭘 구제한다 그래? 중생들을 구제한다. 자, 세상을 이롭게 만든다라고 하는 자, 큰 포부를 가진 사람이 있는데, 자, 여기서 자, 이 대승불교가 추구하는 게 자, 중생의 구제입니다. 자, 부처가 된 뒤에 중생을 구제하는 것까지 이르는 거. 자, 그러면 소승불교는 뭐냐? 자, 말 그대로 자기 수양에 신경 더 쓰는 사람들을 얘기를 해. 자, 그래서 요 대승불교를 공부하는 사람과 자, 이제 그 이 달달박박이라고 하는 소승불교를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 자, 여기 제목에 보면 이성이라고 나오잖아. 자, 이 작품의 끄트머리에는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이 둘 다 그 깨달음에 얻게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 과정을 지금 이루고 있는 말이라, 자, 요 작품의 큰 주제는 이제 불교적인 깨달음의 전달 정도라고 보면 돼. 자, 내용 한번 볼까요?
자, 내용도 어, 그렇게 막 지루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봐봐. 자, 이 산의 동남쪽 삼천보쯤 되는 곳, 곳에 선사, 선천촌이 있는데, 자, 그 마을에 두 사람이 살고 있었대. 자, 한 명은 노힐부득, 자, 두 명, 두 번째는 달달박박인데, 자, 여기 뭐 가게 소개도 있네. 아버지 누구고 어머니 누구다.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밑에. 자, 이들은 풍채와 골격이 평범하지 않고 속세를 벗어난 높은 사상이 있어 서로 벗이 되어 사이좋게 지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은, 자, 일종의 친구야. 자, 같은 수양을 하는. 자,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은 같은 고시원에 이제 들어간, 자, 그 같은 이제 고시생들이라고 보면 되겠지. 자, 그래서 걔네들이 자, 스무 살이 되자 마을 동북쪽 고개 밖에 법적방으로 가서 의지하며 머리를 깎고 승려가 됩니다. 자, 얼마 후에 서남쪽 치산촌의 법정곡 승도촌에 있는 오래된 절에 절이 머물, 어, 절이 머물며 수양할 만하다라는 말을 듣고는 함께 가서 대불전, 소불전이라는 두 마을에 각각 살아요. 자, 그래서 노힐부득은 회진암 또는 양사에 머물렀고 달달박박은 유리광사에 머물렀는데, 자, 그들 모두 처자를 데리고 가 살면서 생계를 꾸리는 일을 하며 서로 오갔대. 자, 그러면서도 여기 밑줄, 정신을 수양하며 속세를 떠날 생각을 잠시도 버리지 않았다. 자, 부정을 많이 쓰고 있는데, 야, 속세를 떠날 생각을 잠시도 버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은 속세를 떠나겠다는 거야, 안 떠나겠다는 거야? 안 떠나겠다는 말이지. 자, 여기 밑줄. 자, 속세를 떠날 생각을 잠시도 버리지 않았다. 자, 이 두 인물은 모두 다, 자, 속세에 대한, 자, 미련이, 자, 남아있는 상태야. 아직 깨달음을 얻지 못한 거라고. 자, 그래서 수양하러 갔는데 자기 처자식들 데리고 간 겁니다. 자, 스님이 수양하는데 처자식이 왜 필요해? 자, 모든 인연을 끊고 속세로, 속세를 벗어나야지. 자, 그래서 이제 그들은 몸과 세상살이의 무상함을 보고는 서로 말해요. 자, 뭐라고? 자, 기름진 땅과 풍년든 해가 참으로 좋긴 하지만 옷과 음식이 마음대로 생기고 절로 배부르고 따뜻함을 얻는 것만 못하며 부녀와 집이 좋긴 하지만 연지화정에서 여러 부처와 앵무새, 공작과 함께 즐기는 것만 못하다. 자, 더불어 불교를 배우면 부처가 돼야 되고 참된 마음을 닦으면 반드시 진리를 얻어야 된다. 지금 우리가 이미 머리 깎고 승려가 되었으니 속세에 얽매인 것을 벗어버리고 밑줄. 자, 뒤에 자, 무상의 도를 이루는 것이 당연한 노릇이거늘 어찌 계속 티끌 같은 세상에 파묻혀 세속의 무리들과 함께 지내려 하는가 라고 하고요. 그 밑에 이들은 드디어 밑줄 인간 세상을 버리고 깊은 산골로 숨으려 하였다. 자, 속세 미련을 가지고 있었는데, 자, 얘네들이 아, 이래서는 평생 우리가 깨달음을 못 얻을 것 같다 라고 하니까, 자, 일종의 자, 태도 변화를, 자, 이야기하면서 겪은 거지. 자, 그래서, 자, 속세의 미련을, 자, 더 이상 가지지 않고 버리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자, 그러고 밑으로 가면, 자, 어느 날 밤 꿈에 백호광이 서쪽으로 오더니 그 빗속에서 금색 팔이 내려와서 두 사람의 이마를 쓰다듬었대요. 자, 깨어나서 꿈 얘기를 하니까, 어? 이 꿈이 노힐부득도 꿨고 달달박박이도 꿨단 말이야. 자, 그래서 감탄을 했대. 마침내, 자, 백월산 네모칩니다. 자, 아까 우리 제목에 남백월이라고 나오죠? 자, 이 남백월이라고 하는 게 백월산을 말해요. 자, 여기 지명이 나와. 자, 그러면은, 자, 이 지명이, 자, 얘네들의 참된 수양의 장소가 되겠네. 자, 이렇게 이 백월산 무등곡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박박사라고 나오는데, 그, 여기 박박사는 달달박박의 박박과, 자, 승려를 보통 끝에 사자로 붙이거든. 자, 그래서 박박스님이라고 보면 돼. 자, 박박스님 북쪽국의 사자암에 터를 잡아 여덟 자의 잔, 판잣집을 짓고 살았으므로 판방이라 했고, 자, 부득사는 노힐부득이겠죠? 자, 부득사는 동쪽국의 돌무더기 아래의 물이 있는 곳에 방을 짓고 살았기 때문에 뇌방이라 했다. 자, 각기 암자에 살면서 부득은 부지런히 미륵불을 구하고 박박은 미타불을 염불하였다. 자, 삼 년이 몇 대요? 경룡 구 년 기유년 사월 팔 일 성덕왕이 즉위한 지 팔 년 되던 해 밑줄. 자, 이게 그 이제 전설이거든요. 자, 요 갈래가 전설인데, 자, 전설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가, 자, 구체적 시 공간적, 자, 배경이야. 자, 여기 보면 건룡, 경룡 삼 년 기유년 성덕왕이 즉위한 지 팔 년, 이거 실제로 있었던 시간이거든. 자, 이렇게 구체적인 시공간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자, 이 전설의 특징인, 자, 사실성의 획득이야. 자, 실제로 사실은 당연히 아닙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어떤 기묘한 일이 일어나야만 그 두 사람이 같은 꿈을 꾸는 것처럼 애초에 비현실적인 이야기가 자, 전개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가면, 자, 여기 그 해가 저물며 갈 무렵에 스무 살 가량 되어 보이는 아주, 자, 여기 동그라미 아름다운 모습의 낭자가 있대. 자, 여기 주요 인물입니다. 자, 이 낭자가 있는데, 자, 이 낭자의 역할이 뭐냐면, 자, 이 노힐부득이랑 달달박박에게 접근을 해요. 자, 접근을 해서, 자, 이 낭자가 노힐부득이랑 달달박박을 유혹을 해. 유혹을 해. 자, 그러면은, 자, 이 낭자는, 자, 둘을, 자, 시험하는, 자, 어떤 인물로 등장을 하는데, 자, 요 낭자는 사실, 자, 신이야, 신. 자, 여기서는 부처겠죠.
자, 부처가 아름다운 여자의 모습을 이제 하고, 자, 이 둘을, 자, 깨달음을 잘 얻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시험하려고 간 거야. 자, 그래서 어디로 가냐? 자, 난초와 사약 냄새를 풍기며 북쪽 암자의 당도에 자고 가기를 간청하면서 시를 지어 바쳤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대. 자, 여기 삽입시도 있네요. 자, 보면은 나그네 걸음 늦어 해가 지니 온 산은 저물고 길 막히고 성은 먼데 사방이 고요하네. 여기 줄 오늘 밤은 이 암자에서 물, 머물고자 하니. 자, 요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건 뭐다? 여기서의 나그네는 자, 이 아름다운 낭자 본인을 뜻하는 거고, 자, 길도 멀고 이제 밤도 늦어가지고 어, 내가 이제 바깥에서 잘 수는 없으니까 내가 오늘 너의 암자에서 머물고자 한다. 자, 그러니 자비로운 스님께서는 화내지 마십시오라고 누구한테 먼저 얘기를 하냐면, 자, 이 박박사에게 먼저 가요. 자, 가는데, 자, 이 박박의 반응을 봐봐. 자, 반응을 보면 절은 깨끗함을 지키는 데 힘써야 하므로 그대가 가까이 올 수 있는 곳이 아니요. 자, 뒤에 밑줄. 이곳에 머물지 말고 빨리 떠나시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 달달박박은 이 낭자를, 자, 거절을 합니다. 자, 거절을 하고요. 자, 박박은 문을 닫고 들어갑니다. 자, 낭자가 이번에는 자, 이동을 해. 남암으로 가서 또 이전과 같이 간청을 하니까, 자, 노힐부득이 이렇게 말해요. 자, 그대는 이 밤중에 어디에서 왔소? 자, 낭자가 대답했다. 자, 저의 고요하고 맑은 모습이 태화와 같은 몸인데 어디를 오고 가겠습니까? 자, 다만 어진 선비의 뜻과 소원이 깊고 덕행이 높고 견고하다는 말을 듣고 장차 보리를 이루도록 도와주려는 것이다. 자, 라고 하면서 시를 하나 올렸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밑에 보세요. 자, 해 저문 깊은 산길에 가도 가도 인가가 보이지 않네. 자, 소나무와 대나무의 그들은, 자, 그늘은 더욱 깊건만 골짜기 시냇물 소리가 오히려 새롭네. 자고 가기 애원함은 길어 일어서가 아니라, 자, 높은 스님을 인도하기 위함이네. 밑줄. 자, 어쨌든 채워주세요 이거잖아. 그지? 자, 근데 이번엔 말이 좀 다르네. 자, 이번에는 자고 가기를 청하는데, 자, 그것은 내가 길을 잃어서가 아니고 너에게, 자, 높은 스님을 인도한대. 너를 위해서야. 자, 바라건대 내 청만 들어주고 내가 누군지는 묻지 말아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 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부득사가 노, 듣고 놀라면서 말해요. 자, 이곳은 부인과 함께 있을 곳이 아니지만, 자, 이 여자를 불교 안에 들인다는 것 자체가, 어, 자, 요게 이제 수행자로서는 원래는 거절을 해야 돼, 박박사처럼. 자, 그런데 자, 밑에 보면, 자, 중생의 뜻에 따르는 것 또한 보살행의 하나지요. 밑줄. 자, 그리고 뭐래요? 자, 더구나 깊은 골짜기에 밤이 어두웠으니 어찌 소홀히 대접할 수 있겠어. 자, 그럼 무슨 소리야? 자, 두 번째로 찾아간 노힐부득은, 자, 이 낭자를 자, 수용을 해준 겁니다. 자, 근데 왜 이런 태도의 차이가 있냐면, 자, 아까 그래서 대승불교랑 소승불교를 얘기한 거야. 자, 소승불교를 이제 수행하고 있는 달달박박이는 자기 수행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야. 그래서 외부에 어떤 것이 끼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거절을 했던 거고, 자, 대승불교의 가르침 중에 가장 큰 목적이 중생을 구제하는 거거든. 자, 중생을 구제하는 건데 어렵게 사는 중생을 구제하고 도와주는 그 자비를 베푸는 거는 대승불교의 가르침이야. 자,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지만 대승불교에서는 중생구제도 자, 하나의 방법이라고 했으니 그래서 수용을 한 거라고. 자, 그래서 밑으로 보면, 자, 부득사가 듣고 놀라면서 말을 했고요. 자, 그러고는 그녀를 맞이해 절하고 암자에 머물게 합니다. 자, 밤이 되자 부득은 마음을 맑게 하고 몸가짐을 가다듬고 반벽에 희미한 등불을 켜고 고요히 염불을 합니다. 자, 새벽이 다가올 무렵에 낭자가 불러 말을 합니다. 자, 갑자기 그 뜬금이 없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산기가 있으니, 자, 스님께서는 집자리를 깔아주십시오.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저 곧 애가 나올 것 같아요. 준비 좀요. 이러고 있거든. 자, 그래서 부득은 그 모습에 측은한 생각이 들어 거절하지 못하고 촛불을 은은하게 밝혔다. 자, 낭자는 해산을 마치자, 자, 이게 무슨 말이야? 해산이 그 애를 낳은 거야. 애를 낳았는데, 어, 옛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긴 한데, 음, 요즘이야 이제 위생이 아주 철저하긴 한데, 이제 산모와 태아의 감염을 막기 위해 이제 저희 아가도 처음에 태어났을 때 태어나자마자 목욕시켰거든요. 자, 씻겨야 돼. 자, 그래서 해산을 마치고 목욕시켜주기를 간청을 했대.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지금 방금 애 낳은 여자를 목욕까지 시켜주려면, 자, 이제 옷도 벗겨줘야 되고, 이렇게, 어, 여성의 몸을 잘 봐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근데 수행자로서는 이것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 자, 근데 노힐부득은 부끄러운 마음과 두려움이 엇갈렸으나, 자, 애처로운 마음이 더해져 거절하지 못하고, 자, 목욕통을 준비해 낭자를 통 속에 앉히고 더운 물로 목욕을 시킨대. 자, 그러자, 자, 갑자기 통 속의 물에서 향기가 풍기며 물이 금색으로 변한대. 자, 부득이 몹시 놀라니 낭자가 말합니다. 우리 스님께서도 물에 목욕을 하십시오. 자, 너 이 탕에 같이 들어와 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마지못해 그의 말에 따르자 문득 정신이 맑아지더니 피부가 금빛으로 변하고 갑자기 옆에 하나의 연화대가 생겼다. 자, 잘 봐. 자, 피부가 금빛으로 변하고요. 자, 연화대는 연꽃무늬 받침대야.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연상되는 어떤 대상물이 하나 있을 텐데, 자, 절에 가면은 연꽃 위에 앉아있는 금색깔의 사람 있죠. 이게 누구니? 부처님이야. 자, 그러면은, 자, 연화대가 생겼다. 낭자가 거기에 앉기를 권한대. 자, 그러면은 이 낭자가 아까 부처님이라 그랬죠. 그래서 자기 신분은 이제 밝혀. 뭐라고? 자, 나는 관음보살인데. 자, 우리 관세음보살 할 때 그 관음보살 있죠. 나는 관음보살인데 이곳에 와서 대사를 도와 대보리를 이루도록 한 것이다. 그럼 아까 그 말했던 그 대보리가 뭐냐? 내가 사실은 너가 진짜 깨달음의 진짜 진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준 거다. 자, 그래서 아까 뭐라 했어요?
피부가 금빛으로 변했고 연화대에 앉기를 권한다라고 하는 말은 이미 자, 이 노힐부득은 깨달음 얻어서 부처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우리 거절을 했던 달달박박에게는 일어나지 않은 일이 노힐부득에게 먼저 일어난 거지. 음. 자, 먼저 부처가 되었습니다. 자, 깨달음을 얻고요. 자, 밑으로. 자, 그래서 낭자는 사라졌대. 자, 이제 부처 만들어줬으니까. 자, 그 다음. 자, 한편, 박박은 이렇게 생각을 한대. 오늘 밤 노힐이 반드시 개울을 더럽혔을 것이니 가서 실컷 비웃어 주리라 라고 하는데, 이 와중에 이미 노힐부득은 부처님이 됐어요. 자, 됐는데, 자, 박박이 가서 봤더니 노힐은 연화대에 앉아서 미륵존상이었대. 자, 우리 그 불교 그 절에 가면은 부처님 어떻게 이렇게 가부좌 틀고 앉아가지고 음 이러고 있잖아, 그치? 자, 거기 앉아 있는데 영락없이 모습이 이거 부처님이야. 원래는 비웃어 주려고 갔는데 어, 나처럼 깨달음을 얻지 못했을 거다라고 자 그러고 갔는데 이미 부처가 돼 있으니까. 자, 뭐래요? 자, 노힐은 연화대에 앉아서 미륵존상이 되어서 광채를 바라고 있었다. 자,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머리를 조아리고 예를 갖추어 말합니다. 친구였는데 이제 부처님 됐잖아. 자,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되셨습니까? 자, 하고 그 연유를 자세하게 말하니 박박이 탄식하면서 말합니다. 나, 나는 마음이 막혀서 유행이 부처님을 만났는데도 도리어 예우하지 못했습니다. 자, 큰 덕이 있고 지극히 어진 스님께서 나보다 먼저 성불하셨으니 옛날의 교분을 잊지 마시고 함께 도와주십시오. 자, 옛날에 친구였던 거 그 신경 쓰지 말고, 자, 먼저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저도 그 깨달음의 길 알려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하니까, 자, 뭐래요? 자, 노일이 통 안에 아직도 남은 물이 있으니 목욕을 할 수 있을 것이요. 아까 목욕하고 부처가 됐잖아, 그치? 자, 그래서 그거 하래. 자, 그래서 박박도 무물시자 여기 밑줄 부득처럼 무량수 부처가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이 소승불교를 이제 수양하던 달달박박도 자, 부처가 되는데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부처가 엄연히 마주대하게 되었다. 자, 산 아래 마을 사람들이 이 일을 듣고는 다투어서 우러러보고 감탄하면서 참으로 희귀한 일이다 라고 하였다. 자, 두 부처는 사람들에게 설법을 하고 나서 구름을 타고 가버렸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에 중요한 구절이 하나 나오는데, 자, 천보십사 년 을미년, 자, 신라 경덕왕. 아까 우리 성덕왕이라고 했는데 여기도 구체적인 시간이 또 나오지. 자, 여기 밑줄. 자, 이 경덕왕 때가 왜 또 중요하냐면, 자, 우리 신라는, 어, 국교가 불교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신라 시대 때, 어, 뭐 고려 때도 불교를 제창하긴 했는데, 신라 고려 때 우리나라의 옛 절들이 많이 만들어지기 시작해. 자, 그 중에 하나가 언급이 됩니다. 보세요. 자, 이 사실을 듣고는 정유년에 사신을 보내 큰 절을 짓도록 하고, 부터 밑줄. 자, 큰 절을 짓도록 하고, 자, 이 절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대? 백월산 남사라고 부른대. 자, 아까 우리 남백월 또는 자, 이 백월산에서 수양을 해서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이 부처님이 됐지. 그래서 그 위치에 자, 이제 백월산 남사.
자, 백월산 남사 할 때 이 사 있죠? 자, 이 사가, 사가 절이라는 뜻이야. 자, 그래서 절을 지었다가 마지막에 나오지. 자, 우리 설화 중에는 어떤 게 있냐면, 자, 요렇게 어떠한 실존하는 절, 이 백월산 남산 실존한 절이죠. 자, 이 실존하는 절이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는지 내력을 풀이하는 설화들이 있어. 요걸 뭐라고 하냐면, 자, 사찰 연기, 자, 설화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 예전에 우리 이제 그 문학비책이라고 하는 책에서는 뭘로 배웠었냐면 조신의 꿈이라고 하는 전설이 있어요. 자, 그 조신의 꿈 배운 지 엄청 오래되긴 했는데, 자, 거기서 이제 깨달음을 얻은 그 조신이라고 하는 승려가 나중에 자기 재산을 팔아서 정토사라고 하는 절을 세운다고. 자, 그 절도 실제로 있는 절이래요. 자, 그런 것처럼 사찰, 절을 연기가 자, 만들다. 자, 또는 자, 짓다라고 하는 뜻인데, 자, 결국 뭐다? 절을 짓는 이야기 라고 보시면 돼. 자, 그래서 두 명의 인물이 자, 깨달음을 얻고, 자, 그걸 들은 사람들이 모이고 모여서 절을 이루게 된 이야기. 자, 여기 이제 고전 산문 일 강의 남백월 이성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이라고 하는 자, 전설 되겠습니다. 전설. 자, 이게 첫 번째 작품이고요. 자, 그 다음 우리는 어디로 가실